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독도를 두고 자주 마찰이 빚어지잖아. 그럼 북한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 먼저 북한의 교과서를 좀 살펴보자. 독도는 우리나라의 동쪽 끝에 있는 섬이며 예로부터 우리 인민들이 물고기를 잡으면서 지켜온 우리나라의 신성한 영토이다. 독도를 처음으로 발견하고 독도 영유권을 내외에 선포한 첫 국가는 우리나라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군국주의자들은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나 국제법적으로 명백히 우리나라의 고유한 땅인 독도를 일본 영토라고 파렴치하게 주장하며 독도 강탈에 미쳐 날뛰고 있다. 그러나 일제의 망상은 절대로 실현될 수가 없다 라고 설명되어 있어. 실제로 북한은 독도에 대한 책도 많이 내고 독도를 배경으로 한 우표도 발행했어. 그리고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이 자기들 지도에 독도를 슬쩍 끼워둔 걸 보고 이번 올림픽 종목에 영토 강탈이라는 종목도 생겼냐며 비꼬기도 했거든. 이렇게 북한은 생각보다 독도에 관심이 많은데 그렇다고 이게 우리나라 편이라는 뜻은 아니야. 아예 한반도 전체가 북한 땅이라고 착각하고 있어서 거기 있는 독도도 지키려는 거지. 근데 독도는 누가 뭐래도 우리 땅.